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즉 우리들의 싸울 사람은 대상은 사람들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했습니다. 영적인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그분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사탄 마귀들이 우리가 싸울 대상이다. 본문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까지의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은 자연스레 이 질문 앞에 서게 되죠. 네, 목사님, 우리들의 인생이 바로 그 사탄 마귀와 싸우는 연쟁, 영적인 전쟁터라고요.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무엇입니까? 해보실까요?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십사 절에서 십칠 절, 예, 뭔가 살짝 안 맞았죠? 근데 <laughs> 좀 이따 다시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는데요. 이번에는 여러분 마음속에 상상력을 동원해 그림을 그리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살펴봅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 암기하십시오. 첫 번째는 진리의 허리띠, 둘째는 의의 호심경 흉배입니다. 셋째는 평안의 복음이 예비한 신, 넷째는 믿음의 방패, 다섯 번째는 구원의 투구, 마지막 여섯 번째는 성령의 검 곧 말씀의 검입니다. 자, 오늘도 시간이 허락되는 만큼 하나님의 전신갑주 여섯 개의 영적 전쟁 장비들을 오늘은 세 개, 그리고 또 다음 시간에 세 개 하나하나 살피면서 현재적인 의미들을 묵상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이 전신갑주들 가운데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언급한 것은 십사 절에 나오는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해보시죠. 진리의 허리띠, 진리의 허리띠. 예, 사실 헬라어 본문에는 이 허리띠라는 명사가 아니라 대신 분사형으로 나오는데요. 그걸 직역하면 진리로 여러분의 허리를 동이십시오 라는 말이 됩니다.
여러분, 영화 같은 것 보셨죠? 그 당시 로마 군인들은요, 바지가 아니라 치마를 입고서 싸웠습니다. 특별히 그 가슴에는 조금 후에 우리가 설명할 심장을 가리는 호심경, 즉 단단한 흉배를 붙였기 때문에 그 흉배 같은 것들을 허리에 단단히 고정하지 않으면 당체 거추장스러워서 싸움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로마 군인들은 그것을 허리에 고정시키기 위해서 넓은 가죽 허리띠를 사용했고, 성도에게 있어서 이 허리띠가 상징하는 영적인 의미가 바로 진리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전쟁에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 성도는 진리로 허리를 단단히 동이고 나아가야 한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렇다면 궁금함이 생기죠. 여러분, 여기에 우리 성도들이 허리에 동여매야 할 진리는 무엇을 뜻할까요? 예, 성경 전체를 보면 그것은 복음 안에 나타난 진리, 즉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 말은 예수님만이 우리들에게 참 생명을 주시는 진리가 되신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여러분 매일매일의 영적인 전쟁터에 나아가실 때 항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진리로 여러분의 허리를 단단히 동여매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단은 오늘도 거짓의 아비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엉뚱한 것들에게 우리들의 인생을 고정시킬 수 있다라고 속입니다. 사단은요, 소유의 많고, 많고 적음 중에 많음이 우리들의 인생을 든든하게 해줄 거라고 믿게 합니다. 내가 마음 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행하면 정말로 행복해질 거라고 부추기며 정말로 중요한 인생의 질문을 던지지 못하게 해요. 그게 미혹이죠. 헷갈려요. 이게 이건지 저게 저건지 진짜 해답을 못 찾겠어요. 바로 그런 형편에 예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가 그런 혼돈 가운데 있는 우리를 자유케 한다고 하세요. 그 진리가 무엇인지까지도 선언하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님 그분에게만이 우리들의 구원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들 인생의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은 오직 예수님 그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이 세상 역사 한가운데 오셨어요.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삶은 거기서 끝이 아니라 영원이란 시간으로 이어진다 말씀하세요. 그뿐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하는 모든 생각과 행동, 선택과 결정은 곧 하나님 나라의 그 영원한 상급과 질에 연관되어 있다 하셨어요. 모든 게 어디서 출발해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그걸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김해제일교회 가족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절대 진리를 분명히 믿고 거기에 여러분의 인생을 고정하는 지혜로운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단은요, 오늘도 변함없이 영적 전쟁터에 있는 우리들에게 거짓으로, 속임으로, 세상의 어떤 철학과 초등학문으로 공격해와요. 절대 진리 그런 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네가 좋으면 되는 거야. 내가 좋은 것으로 내게 강요하지는 마. 네가 좋은 건 너 믿고 나는 내 생각대로 살게. 그러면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휩쓸려가는 그 물속에 빠져있도록 그냥 내버려둡니다. 사단은 그냥 그 죄악의 홍수 속에 우리들을 빠뜨려 놓고 내버려둬요. 그런데 그 죄악의 음료에 휩쓸려 내려가는 도중에 갑자기 저쪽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원선이 다가옵니다. 그러면 올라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옆에서 말하는 거야. 야, 안 타도 돼. 다 똑같은 거야. 꼭 그 배에만 올라타야 될 이유가 없어. 그냥 너는 그것처럼 권력이라는 나무를 붙잡고 있으면 돼. 너는 그 현금이 가득 들은 그 가방만 붙들고 있어. 너는 그 통장만 붙들어. 너는 그 기타만 붙들고 있어. 너는 그 술병만 붙들고 있어. 다 똑같은 거야. 사단은 우리를 속입니다. 그때 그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그 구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이 진리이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그 구원선에 올라타는 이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분을 믿는 그 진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해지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로 향한 믿음을 분명히 붙잡고 나아가는 이가 오늘 진리로 우리의 허리를 동이고 영적인 전쟁터에 나아가는 성도인 거예요. 따라해 주세요. 영, 영적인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인데 따라해 주십시오. 진리의 허리띠, 진리의 허리띠. 자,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 이제 두 번째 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의의 호심경입니다. 함께 해보시죠. 의의 호심경. 여러분, 어, 개역 개정은 의의 호심경이라는 어려운 말을 썼는데 개역 한글 성경에는 의의 흉배라고 되어져 있죠. 생각해 보세요. 로마의 군인들이요, 그들의 가슴과 폐 그리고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상체에 붙이던 놋쇠로 된 방어판이 호심경이에요. 그러니까 적군이 창이나 칼로 나의 심장을 공격해 들어올 때 이 가슴에 쇠로 만든 흉배, 호심경을 딱 붙이면 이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왜 이를 하필이면 의의 호심경이라고 하셨을까요? 그냥 호심경이 아니에요. 의의 호심경. 틀림없습니다. 그것은 이 부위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이고, 오늘 우리들이 내세우는 하나님의 의가 사탄의 그 공격을 막아내는 방어막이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영적으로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신앙의 길을 가면서 종종 무기력해질 때가 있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그때 우리가 그렇게 무기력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여쭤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사단이 저와 여러분의 어떤 면을 공격하면 우리가 가장 크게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절망하고 낙심하곤 합니까? 여러분에게 무엇이 사단의 가장 위협적인 공격입니까?
저는 확신합니다. 그것은 바로 죄의 문제로 다가오는 공격입니다. 그렇죠? 제 경험에 의하면 제가 쉽게 낙심하고 무기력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고 구하지도 못하고 에이 뭐 이렇게 되는 것은 죄의 문제 때문이에요. 죄로 인해서 아이고 내가 또 실패했구나 라고 느낄 때 우리들의 힘이 빠지고요. 그때 사단이 가장 나를 바라보면 의기양양해 합니다. 우리 갈등하죠. 아, 나는 안 돼. 나는 또 죄를 졌어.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또 어겼어. 따라서 나는 구원받지 못할 거야. 그래, 나는 실패한 게 맞아. 이제 내가 무슨 낯으로 하나님께 가겠어. 오늘 예배에 가도 하나님이 나를 주목해서 바라보지 않으셨을 거야. 여러분, 우리에게 그럴 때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구체적이에요. 야, 김 목사, 내가 무슨 낯으로 그 강단으로 올라가냐? 내가 너를 아는데 거기가 어디라고 올라가서 네가 지은 죄를, 너의 부족함을 내가 아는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너는 가서 설교하면 안 돼. 여러분, 그렇듯 우리를 송사하는 이가 있어요. 누구죠? 사단이라는 거예요. 사단의 궤계입니다. 그 순간 여러분, 그게 뭐냐면 사단의 단창이에요. 사단의 단창 공격이에요. 그 순간 우리가 내놓아야 하는 게 뭐냐? 이 의의 호심경이죠. 다시 말해서 내 심장, 내 생명을 든든히 보호해주는 그것이 의의 흉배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행했던 이러저러한 선한 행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아니죠. 우리가 에베소서의 저 앞부분을 다룰 때에 이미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세울 만한 어떤 의가 아니라 그분이 행하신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물론 여러분, 사단은 계속 여러분을 속일 겁니다. 야, 그래봤자 너는 아직 모자라서 하나님이 너 안 보셔. 우리로 해서 그 자리에 주저앉게끔 해요. 그때 기억하세요. 그 영적인 전쟁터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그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우리 가슴에 달아야 되는 것이 흉배예요. 의의 흉배, 의의 호심경은 내가 이루어낸 여탄 의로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허락하신 의, 즉 그분이 위에서 내려 보내주셔서 덧입혀 주신 그 우리들의 모든 죄와 허물과 부족함을 덮어주시는 그분의 의입니다. 그래서 의의 흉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굉장히 많은 죄를 지었던 사람이에요. 죄인 맞아요. 사도 바울이 굉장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죽였어요. 악착같이 예수 믿던 사람들을 가봐다 옥에다 가두었어요. 악명 높은 사람이었어요. 오죽하면 성령께서 다메섹에 있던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 그 꼬꾸라진 사울에게 가서 기도해 줌으로 그의 눈에 뜨게 하라라고 말할 때 아나니아가 에? 사울이요? 라고 하나님께 반항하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 뭔가 잘못되었어요. 그 사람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 적지 않은 해를 끼친 일로 유명한 자입니다. 여기서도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다 잡아가는 사람이라니까요. 항변했어요. 그만큼 사도 바울은 죄인이었어요. 그뿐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스데반이 그 사도행전 팔 장이죠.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순교할 때 그 사울이 그 일의 주동자 중에 하나였으며 심지어 투석형으로 돌로 사람을 쳐 죽이는 그 일, 그 일을 행하는 이들의 옷을 맡아보며 씩 웃으며 그를 조소하던 이였습니다. 그러니 생각해 보세요. 그러던 저가 선교사가 된 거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나섰을 때 사단이 그냥 돕겠어요? 송사하는 거예요. 야, 너 같은 놈이 무슨, 아이고 무슨 설교자, 네가 무슨 선교사, 야, 네가 감옥에 쳐놓고 조소하던 그 사람들 얼굴 기억 안 나냐? 스데반의 머리가 네 앞에서 깨어지고 피를 흘리며 신음하며 죽어가던 모습 생각해봐. 그러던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야, 웃기지도 않나 않는다. 네가 지은 죄는 너무 커서 너는 절대로 사함받지 못할 거야. 여러분, 그게 사도 바울이었어요. 몸이 아팠어요. 어떤 이는 간질이라고도 하고 어떤 이는 안질이라고도 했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세 번이나 고쳐주십시오라고 기도했는데, 여러분, 다른 이들을 위한 병 고침의 기도에는 하나님이 즉각 즉각 역사하며 고쳐주는데, 자기의 병을 낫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고쳐달라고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오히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상한 말씀만 하는 거예요. 사탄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죠. 거 봐라, 내가 안 된다 그랬지? 내가 한 짓을 생각해봐. 너 지금 네 죄값을 받는 거야. 틀림없이 사도 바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한없는 자괴감으로 화하게 했을 거예요. 그렇지. 내가 그렇게 많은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만만히 들어주실 리가 없지. 여러분, 그게 사도 바울의 정확한 형편이에요. 그러던 저가 로마서 칠 장에서 팔 장으로 복음의 진수를 맛본 후에 외치는 거죠. 누가 능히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바로 그 하나님의 의, 하나님이 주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서 외치는 모습이 보이세요? 그게 하나님이 주신 의, 칭의의 사건이에요. 그게 오늘 모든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간에 세상으로 나아갈 때 붙이고 나아가야 될 의의 흉배인 것입니다. 유명한 설교자요 전도자였던 빌리 그레함이 어느 날 고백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선 것은 수천만 명의 사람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했기 때문이 아니라 죄인이었기 때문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가 전도한 것 때문에 그 의로 하나님 앞에 자기의 공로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인된 자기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이 입혀주신 하나님의 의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김해제일교회 가족 여러분, 이번 주간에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 영적인 전쟁터 앞에 서실 때, 그때 매일매일 여러분에게 이미 주어진 이 의의 호심경을 점검하시기를 권합니다. 이번 주간에도 사단은 여러분이 행했던 일을 가지고 송사할 겁니다. 야, 그래서 네가 요즘 사업이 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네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거야. 네가 지은 죄가 있잖아. 네 성적이 너무 나쁘잖아. 그래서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어주시는 거야. 야, 너도 양심 있으면 생각 좀 해봐라. 네가 하나님이면 너같이 죄질이 나쁜 놈을 그 기도를 들어주겠어? 사단은 그럴 거예요. 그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의의 호심경을 붙드십시오. 그 루터처럼 맞다, 나 죄인이다, 나는 내세울 것 없다. 그런데 그런 죄인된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행해 주신 놀라운 십자가 때문에 이제 나는 의인이 되었다. 하나님이 그렇게 선언하셨다. 그러니 사단아, 네가 나를 송사해봤자 다 쓸데없는 일이다. 나는 나를 의롭다 칭해 주신 그분의 그 선언을 믿는다. 내가 행한 의 때문이 아니라 예수께서 행해 주신 의 때문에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져 입혀진 의, 나는 그런 의인이 되었다. 나는 나의 의인됨을 믿는다. 사단아, 물러가라. 여러분, 이러고 세상을 나아가시기를 바라요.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핀 하나님의 전신갑주 세 번째 것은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어요. 이게 어, 명사형 표현이 아니지만 명사로 표현하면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입니다. 해보실까요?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 잘 들어보세요. 그 당시 로마 군인들은요, 여러 겹의 가죽들을 붙이고 붙이고 붙여서 두꺼운 밑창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징을 박은, 징을 이렇게 박은 반장화를 신었어요. 물론 본문에서 바울이 군화나 신발을 직접적인 명사형으로는 얘기하지 않아요. 대신에 성경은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어라 라고 말하죠. 여러분, 사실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조금 복잡하고 여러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어요. 그런데 간단히 줄여서 핵심을 말하면 항상 복음을 전할 마음으로 살아라, 그런 뜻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전쟁터로 나아가 싸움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제 어떤 전쟁터로 이끄실지는 모르지만 늘 어디든지 이 평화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십니다라는 복음을 선포할 준비를 해야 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 성경 말고 표준 새 번역은 이것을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차비를 하십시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요, 언제 어느 전쟁터로 이끌려갈지는 모르지만 언제 어디서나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이십니다, 그 복음을 이야기할 준비를 하고 전쟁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데 우리가 왜 예배합니까? 우리가 왜 양육받고 훈련받습니까? 우리가 왜 교제하죠? 우리가 왜 봉사합니까? 예, 결국은 우리들의 실력을 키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명과 뜻에 순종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쟁하러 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결국 그 마귀의 결박에 묶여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그 전쟁에서 싸워 승리해서 구원해내야 한다. 이 의식을 가지고 예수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의 군사예요. 여러분, 요즘 이단들이 얼마나 활개를 치고 있는지를 보십시오. 길거리에서도 자주 보실걸요? 그 중에 그 이단들이 굉장히 인상적인 게 뭐냐면 전도하는 열심이에요. 얼마나 치밀하게 계획을 짜고 협력을 해서 사람들을 끌어가는지 몰라요. 일례로 그들 중에 모략 전도라는 것도 사용해요. 모략이 뭐예요? 심지어 거짓을 행하면서도 사람들을 속여서 끌어당겨라 라는 거예요. 와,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두 명이나 세 명에게 포위당해서 전도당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그놈들 정말 악하구나. 그건 맞죠? 그렇지만 가만히 있어봐. 오늘 우리 교회 성도들의 전도에 관한 열심은 어떠한가? 여러분, 어떠세요? 대답이 만만치 않으시죠? 그 사람들은, 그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십사만 사천 명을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십사만 사천 명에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라고 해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과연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열심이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았어요. 여러분, 평안의 복음을 위해서 신을 신고 열심히 영혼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를 쓰며 이 길을 가는 김해제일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권합니다. 여러분, 그 이단들의 열심은 십사만 사천 명에 들어가기 위한 것에서 비롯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의 결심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일을 사명으로 알고 수행하기 위하는 데 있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그 영적 전쟁에 대한 말씀을 읽고 특별히 이 평안의 복음을 예비한 신에 대한 말씀을 대하다 보니 제 마음속에 그런 장면이 영화의 한 장면처럼 떠올랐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 여섯 가지를 입고 마귀와 싸우고 있어요. 방패로 적의 공격을 막고 성령의 검, 말씀의 검으로 마귀를 베면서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그 마귀에게 붙들려져 있는 그 영혼들을 하나하나 구해내는 거예요. 여러분, 구해내는 거예요. 다시요, 구해내는 거예요. 그때 그들에게 구원해주는 도구이죠. 복음을 전해주고 예수님 이야기를 해주고 평안의 복음으로 인해서 영혼들을 하나님의 진영으로 구출해내는 행위가 전도요 선교인 것이죠. 물론 여러분, 전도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나 그 일은 결코 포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일은 예수님께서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그 일을 위해서 교회를 세우셨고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에클레시아 불러내셨기 때문이에요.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죠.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살아오시면서 누구나 영적인 전쟁을 치르다가 오셨어요. 여러분, 세상 속에서 수고하셨잖아요. 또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매일매일 우리는 영적인 전쟁터에 서 있는 거예요. 오늘 예배 후에도 우리는 영적인 전장으로 나아갈 겁니다. 그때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나아가지 마시고 오늘 배운 이 세 가지의 장비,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이, 목사님, 그거는 믿음 좋은 목사님이나 어떤 훌륭한 신앙인들이 하는 거죠. 저는요, 에이, 됐어요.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들려주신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란 영적 장비들은요, 어마어마한 위력을 가지고 있어요. 십팔 절의 말씀을 보세요. 이 모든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설명한 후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이 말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 그 영적인 전신갑주를 오늘도 제게 입혀주십시오. 기도로 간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 전신갑주를 입는 방법은 항상 깨어서 기도함으로 거기 있다는 거예요. 악한 영들은 항상 우리를 공격할 거거든요. 그러므로 계속 기도하라는 거죠. 하나님, 오늘도 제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십시오. 진리의 허리띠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의의 흉배 붙이게 하옵소서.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을 신게 하옵소서. 구원의 투구를 쓰게 하옵소서. 믿음의 방패를 들고 나아가고 진리의 말씀, 말씀의 검을 내게 허락해 주옵소서. 기도하며 구하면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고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만 위해서가 아니에요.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했어요. 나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에요. 모든 백성들, 여러분과 함께 나아가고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둠의 영들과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는 영적 싸움이에요. 가끔 전쟁 영화를 보게 됩니다. 근데 거기 보면 정말로 자그마한 한 명의 사람이지만 그 사람의 손에 어떤 무기가 들려있는가에 따라서 전투력이 갑자기 일 대일이 아니라 일 대 백도 되고 일 대 천도 되고 어떤 무기는 수천 명의 적군을 상대할 수도 있는 것을 봐요. 동일한 원리죠. 여러분, 우리들의 원수 마귀는 분명히 영적 존재라 무서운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빈손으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그를 대적하라 하시면서 전신갑주를 주어주세요. 그러므로 우리 함께 소원합니다. 더 이상 여러분 마귀에게 놀아나지 마시고 그 하나님의 장비들로 인해서 능히 악한 마귀들을 싸워 물리치는 인생을 살기로 결심하십시오. 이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분의 전신갑주를 소원하며 하나님께 구하세요.
그럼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도 그건 목사님 저분들이 하는 거고 저는 그냥 이 시간만 넘기면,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게 결심하지 마시고 반대로 아멘 하고 여러분이 욕심을 내시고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간구하시고 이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가셔서 오늘 설명해 주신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 때문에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삶의 장에서 넉넉히 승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께로 나오는 여러분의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